청주 강서교회가 지난 29일 창립 90주년을 맞아 기념 감사예배와 임직식, 은퇴식과 비전센터 봉헌식을 열었습니다. 감사예배에서 예장통합 증경총회장 최영남 목사는 세상 사람들은 모두 성공을 향해 가지만 예수님은 이 땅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지 않으시고 고난과 멸시와 죽음의 길로 가셨다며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공지향적인 삶이 아니라 섬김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진 임직식에서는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은퇴권사 총 79명의 임직식과 9명의 은퇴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제 90년을 지나서 100년을 향해 날아오르는 교회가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세대 사역과 지역사회 사역과 학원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헌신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어 지역 청소년을 위한 강서교회 청소년 비전센터 봉헌식을 가졌습니다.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비전센터는 4층 규모의 건물에 공부방, 도서관, 레저 공간과 댄스 연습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지역의 청소년들을 섬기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